말씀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이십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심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자, 예수님은 그리스도인들 안에 계시고 하나님은 예수님 안에 계시고 그리스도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서 하나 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라는 거예요. 어, 예수를 제대로 믿는 교회는요, 하나가 된 교회죠. 하나가 돼요. 뿔뿔이 흩었던, 흩어졌던 자들이 사방에서 모여서 하나가 되는 모습이 마치 뭐 같으냐면 퍼즐 게임 것 같아요. 퍼즐 게임. 이 퍼즐 게임 보면 서로 모양이 달라. 근데 이거를 맞추잖아요. 맞추면 하나가 돼요. 다른데 하나야. 교회는 다 성격이 달라. 생각도 달라, 사, 다르고 사상도 달라. 살아온 과정 달라. 그런데도 예수 안에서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뭐냐면 하나님이 예수님 안에, 또 예수님이 내 안에. 그래서 다 서로 마음 안에서 하나가 되게 하는 것이 어, 이 교회가 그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교회는 어, 그 교회가 정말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교회냐? 그래서 하나가 된 교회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교회예요. 근데 이제 각각 이파 저파 수열로 설교했죠. 뭐, 아, 뭐 바, 바울파다, 아볼로파다, 뭐 저 또 누구 파야? 그 참 서로 그냥 나눠지고 그러면 그 교회는 하나님 안에 예수님 안에 거하지 않는 교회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예수님 안에 거하고 어, 하나님이 예수님 안에 계시고 예수님이 또 하나님 안에 계시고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면 하나가 되는 교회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삐거덕거리는 교회는 아직 하나가 되지 못한 교회다. 즉 문제 있는 교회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십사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주신 그리스도인들도 예수님이 계신 곳에 예수님과 함께 계셔서 어, 하나님께서 창세전부터 영광을 세상 사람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저 창세전부터 이 세상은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창조되었어요. 그래서 목적대로 가야 되는 거예요. 목적대로. 목적을 상실하면 그게 필요가 없어요.
자, 우리가 자동차를 만들었어요. 자동차는 무슨 목적을 가지고 만들었죠? 뭐 당연히 아시죠? 이동수단이잖아요. 자동차는 이동수단을 위해서 만든 거예요. 그냥 이동수단을 제 역할을 다 잘 할 때 그 자동차의 가치가 있는 거야. 이것처럼 사람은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창조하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영광을 제껴두고 오로지 자기만을 위해서 산다려면 하나님의 영광과는 벗어난 거야. 하나님의 영광과 벗어난 자는 하나님께서 결코 사랑하지 않아요. 여러분 집안에 예를 들어서 짐승을 키우는데 강아지들을 요즘 많이 키우잖아요. 애견 많이 키우는데 다른 강아지들은 막 주인이 왔다 그러면 막 달려오고 꼬리치고 막 깡충깡충 뛰는데 한 놈은 으르렁 으르렁 거려. 그러면서 주인한테 오지도 않아. 그리고 자꾸만 딴 데로만 가고 밥 먹을 때마다 지 혼자만 먹으려고 꼬랑 하면서 막 작은 자들을 막 물어. 그러면 주인이 가만히 보다가 어떤 생각이 들까요? 어떤 생각 들까? 보신탕 생각은 안 들겠지만 그냥 저거를 그냥 어떻게 처치할까? 딴 데로 보낼까? 이 생각을 하게 되는 거야. 이 생각하는 거야. 주인이 그 생각하는지를 이 강아지는 알아 몰라? 몰라. 강아지는 몰라. 근데 주인은 생각하고 있단 말이야. 저 강아지 때문에 하나가 안 돼. 화합이 안 되고, 아, 저 강아지 때문에 골치 아파. 아, 내가 강아지를 키운 것은 강아지들이 살랑살랑 꼬리치고 나랑 같이 놀고 주인을 반겨하고 집도 잘 지키고 이렇게 기쁨을 줘야 되는데 그것을 상실한 강아지는 아유, 골치 아파. 저거 더 이상 키울 필요가 없어. 누가 가, 원하면은 그때 즉시 주겠다고 할 정도로다가 하는 거야. 그것처럼 마찬가지요. 우리는 강아지보다 더 하나님의 사랑을 받도록 태어난 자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이 임재하시면 할렐루야 어서 오시옵소서, 예수님 어서 오시옵소서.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하고 놀고 그냥 신나게 노는 거야. 하나님 앞에서 신나게 놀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사랑하시겠어. 그러면 내 본분을 다 하는 거야. 내가 이 땅에 태어난 목적, 하나님 영광 위해서 태어난 것을 다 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바로 하나님 영광에서 살기를 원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십오 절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의로우신 아버지여, 세상이 아버지를 알지 못하여도 나는 아버지를 알았사옵고 그들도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았사옵나이다.
의로우신 하나님이시여 세상이 하나님을 알지 못해도 예수님은 하나님을 알았고 그들도 하나님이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신 줄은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을 알되 어떻게 알아요? 헬라어로다가 오이다가 있고 기노스코가 있다 그랬죠. 오이다는 그냥 아는 정도, 그냥 존재감만 아는 거야. 예를 들어서 우리가 우리나라 대통령 알아요, 몰라요? 누구요? 윤석열 대통령. 근데 그게 오이다 수준이지, 여러분이 어 당신 알아? 그러면 나 좀 소개 좀 시켜줘. 그러면 어 내가 소개시켜줄게. 그리고 전화할 수 있어 없어? 그 관계는 아니란 말이요. 그저 우리나라 대통령이 매스컴을 통해서 윤석열 대통령인 것만 알지, 여러분이 개인적으로 알아가지고 어 대통령님 우리 내가 김 집사가 좀 인사 좀 하겠다 그랬는데 잠깐만 전화 바꿔드릴게요. 이 정도가 안 된단 말이요. 그러니까 우리 세상 사람들이 마찬가지요. 하나님을 알되 그냥 우리가 수박 겉핥기식으로 대통령 알듯이 그런 관계지 개인적으로 아는 게 아니야. 그래서 헬라어 중에 오이다 다음에 기노스코. 기노스코는 만나서 인사했어. 명함도 돌렸어. 그리고 언제든지 나한테 전화하면 이 전화로 하세요 하고서는 전화번호도 또 따로 줬어. 그리고 내가 입력해 놓겠다 그랬어. 그러면은 전화할 수 있어 없어? 그러면 전화할 수가 있잖아. 아, 제가 홍천중앙교회 김집사입니다. 어, 그때 만났던 김집사, 카페에서 만났던 김집사, 그때 무슨 얘기했었지? 그래, 어, 좋은 일 있어? 하고선 그 전화 이렇게 서로 주거니 받거니 되는 게 기노스코야. 근데 그거보다 더 가까운 거는 히브리어의 야다, 동침할 수준. 동침은 뭐야? 누구랑 동침하는 거야? 부부가 한 몸이 됐을 때, 한 몸과 한 마음 됐을 때 동침하는 거잖아. 그래서 야다 수준까지 알아야 진짜 하나님이 내 안에, 내가 하나님 안에, 예수님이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거기까지 가면은 이제 누가 뭐래도 하나님 믿지 마 그래도 안 믿는, 믿는 거야. 누가 나를 시험 들게 해도 나는 하나님을 떠나는 게 아니야. 우리의 신앙이 거기까지 이르러야 진짜 신앙이야. 그게 알곡 신앙. 오이다 신앙은 쭉정이 신앙이야. 수박 겉핥기식으로 하는 것은 쭉정이 신앙. 그래서 우리는 오이다 신앙에서 세상 사람들은 오이다 정도는 돼요. 왜? 어, 하나님 알아. 우리도 부처님 알죠? 부처님 누구야?
석가모니, 그리고 뭐 저 불교를 만든 사람, 그리고 저, 저 인도에서 뭐 출생하신 뭐 왕의 아들이었잖아요. 우리는 뭐 위인전을 읽어보니까 부처에 대해서 알아. 아는데 어느 정도 알아? 오이다 수준을 알잖아. 그것처럼 세상 사람들도 예수님 알아. 어느 정도? 그냥 부처님 정도로 알아. 그래서 막 모든 종교는 다 아무나 다 잘 믿으면 좋아 이렇게 말하는 거야. 부처를 믿든 예수님 믿든 다 섬기면 좋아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야. 그게 오이다 수준의 그 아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 사람들도 예수를 알되 오이다 수준으로 알고 있다. 즉 수박 겉핥기식으로 알고 있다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십육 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그들에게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하리니 이는 나를 사랑하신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 함이니이다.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을 세상 사람들이 알게 하는 것에 예수님의 사명이 있어요. 하나님이 세상 이처럼 사랑해서 나를 보냈다. 그러니까 나를 믿고 나를 따라서 하나님께로 가자라는 거예요. 하나님께로 가자. 우리 인생은 달려가는 거예요. 그냥 얼마나 쌩쌩하게 달려가요? 세월이 금방 갔죠? 여러분 인생을 뒤돌아보니까 내 인생길을 칠십 년 달려오고 팔십 년 달려오고 육십 년 달려왔어. 근데 예수님을 따라가면 어디까지 도착해? 하나님 아버지 집에 도착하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 집. 아유, 나 예수님 안 따라갈래. 내, 내 맘대로 갈래. 그러면 딴 길로 가는 거야. 그때부터는. 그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찬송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을 세상 사람들이 알게 하는 것이 사명이고, 하나님이 예수님을 사랑한 사람을 세상 사람들에게도 알려지기를 원하는 거야. 즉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다는 것을 세상 사람도 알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또한 그리스도인들 안에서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까지 사랑하는 것이 예수님의 목표야. 우리만 사랑하러 오신 분이 아니야. 우리 대개 애기들이 그렇죠. 엄마 나만 사랑해. 그리고 동생 태어나면 막 꼬집고 막 그래. 그러면 엄마는 안타깝죠. 그렇죠? 왜? 더 그 애도 사랑하는 자식이기 때문에 그냥 언니가 아니면 형이 동생을 잘 봐주고 서로 사랑하길 원해. 하나님은 우리만 사랑하는 게 아니야. 나만 예수 잘 믿고 가겠다 그러면 그건 어린아이가 오로지 동생은 미워하고 나만 사랑하라는 것과 같아. 그래서 우리는 내가 받은 하나님의 사랑을 아직도 하나님의 사랑을 알지 못하는 사랑하는 형제들인 세상 사람들에게 우리가 그들도 포용하고 사랑하고 그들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것이 바로 우리들의 사명이다 이겁니다. 이것이 바로 다른 말로 전도하는 거예요. 전도.
그래서 하나님은 전도하는 걸 가장 사랑해. 왜? 생명을 살리는 거잖아. 불의 도끼보다 더 중요한 것은 생명 살리는 거야. 왜? 한 생명은 천하보다 귀하니까. 뭐 돈 얼마 도와준다고 해서 잠깐 살 수 있지만 영원히 사는 방법은 그를 전도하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일이 전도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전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증명하고, 우리 기독교는 사랑의 종교잖아요. 그래서 서로 사랑하고 하나님 사랑을 받으며 우리가 정말 성도들 간에 서로 돌아보고 이렇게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줘야 세상 사람들도 나도 저기에 가고 싶다 하는 거야. 가고 싶다. 세상엔 단체가 많아. 단체가 많은데 어딜 가고 싶어요? 맨날 싸우는 단체는 가고 싶지 않아. 근데 서로 사랑하고 서로 도와주고 격려해주고 장례식 났을 때 그 서로 이렇게 또 많이 가서 위로해주고 그러면 어 나도 저 교회 다니고 싶다. 옛날에는요, 지금은 장례식장에서 이렇게 간단히 하지만 옛날에는 그 교회마다 그걸 뭐라 그래? 행, 행성인가 행상이라 그러나? 상여, 상여가 있었어요. 꽃상여. 꽃상여가 있고 다, 바퀴까지 달려서 이렇게 무겁고 그러니까. 그래서 이 꽃상여가 갈 때 장례식장에 그 교회에서 하거든요. 그러면은 교회에서 하고 이제 이제 장, 장지르다 가다 보면 그때 일반인들이 많이 예수 믿었어. 왜? 나도 저렇게 하고 싶다. 나도 죽으면 교회가 나를 장례식을 치러주면 나도 좋겠다. 그래서 장례식을 잘하면 많은 분들이 하나님께로 왔어. 그거 근데 이제 지금은 이제 꽃상여고 뭐고 이제 안 하잖아요. 간단하게 지금 하고 있지만 그것처럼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모습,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는 모습, 성도들 간에 서로 사랑하는 모습, 이것을 우리 주변에 사람들이 보고 나도 이왕 교회 다닐 거라면 홍천중앙교회 다니고 싶다. 그런 마음이 들 정도로 사랑이 넘치는 교회가 돼야 그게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란 사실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하시기 바라고요. 내일 거룩한 주일, 이제 날씨가 조금씩은 좀, 좀 그래도 시원해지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 나오지 못하는 분들 각 구역 교구마다 연락드리고 안부도 전해주시기 바라고, 또 우리 많은 선교사 위해서도 기도해야 되겠지만 저 케냐에서 납치당한 이인 선교사 그리고 그분의 장모님, 아, 소말리아 쪽에서 아마 납치해 갔다고 하는데 아직까지는 소식이 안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어, 알지 못해도 하나님의 사자니까 여러분, 내가 잘 몰라도 하나님의 사자니까, 그런 내가 선교사로 갈 것을 그분이 가서 그런 어, 위험을 처했구나 하는 마음으로, 사랑의 마음으로 또 기도하시고, 우리 성도님들 중에 아픈 분들이 참 많은데 그분들 위해서는 각 구역이나 교구마다 선교회마다 늘 중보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새날 주시고 하나님의 전에 달려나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까닭, 창조하신 까닭은 하나님 영광 위해서 창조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떠한 상황과 처지에서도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홍천중앙교회가 하나님의 사랑이 충만한 교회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세상 사람들조차도 부러워할 정도로 서로 사랑하는 홍천중앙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일 거룩한 주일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며 예배를 사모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직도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 속에 있는 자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능력의 손길로 안수하사 깨끗함 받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이 나라 민족을 불쌍히 여기시고 악의 세력이 물러가고 하나님의 영광이 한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선교사로서 참으로 아버지 하나님, 납치당해서 생사의 갈림길에 있는 선교사 가정을 하나님께서 동행하여 주시고 무사히 귀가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